네, 안녕하십니까. 휴지바퀴입니다. 오늘의 게임탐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단 반갑고요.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이 하이피 몬스터까지 나와 봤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안 봤냐? 안 봤어도 일단 얘는 거르고, 일단은 여기까지 봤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푸드웨건인 그지? 얘까지는 봤고요. 자, 저희 이제 다음, 이 위에 게임부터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임, 인카운터 바. 예, 아주 바람직한 게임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 옛날에 실비 키우기 이후로는 제가 뭐 딱히 한 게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자, 다음 게임 뭐죠 이거? 바이셀. 그냥 병맛으로 심심해서 만든 게임 같은데 누가? 근데 돈을 받네. 패스. 다음 게임 뭐죠 이거? Chilling to Blindness? 뭐죠? 뭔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볼게요. 뭔가 있는데 평가도 긍정적이래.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봐볼게요. 다음 게임. 아우, 이런 그래픽 너무 싫고. 다음 게임. 아우, 다음 게임. 어우, 다음 게임. AI 떡칠은 에바죠. 다음 게임. 마인크래프트 아니구나. 머캔 맥신 머캔 머리 마이또. 오케이. 다음 게임. 흡혈귀 아가씨와 사랑을 향한 30. 잠시만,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야, 당할 뻔했네 이거. 아니 이거 나 옆에 사용자 태그에 보이시나요? 사용자 태그에 RPG, 2D 플랫폼, visual novel, 추리, 로맨스만 적혀있길래 당할 뻔했어. 그냥 야 신기하다 하고 내가 3초 보고 나갔으면 이거 눌렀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어? 나중에 저 혼자 볼게요. 다음 게임. 테니스 엔젤스. 스포츠, 선정적 콘텐츠, 시뮬레이션 테니스. 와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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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할 바에는 로블록스 하는 게 낫지 않냐? 자, 각성한 복수자. 패스. 킥백 그레이걸. 패스. 패스. 작은 기사단 오토 패스. 오로보로스. 오로보로스 알지? 그거 아니야? 원펀맨 눈깔 하나 달린 얘? 그게 오로보로스 아니야? 근데 뭐 재미없어 뭐지? 재미있으려나? 뭔가 무료 게임이니까, 아, 지금 데모 버전이구나. 구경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음 게임. 위장자. 아, 이거 딱 봐도 그거네. 여기서 진또배기 사람을 찾아라 그런 거잖아. 한번 볼게요. 브리오 월드 철도 세상 버리고. 뭐야 이거? 버릴까? 캣 카오스 데모? 재미가 없어 보이진 않는데 일단 챙겨봐. 다음 게임 버리고. 다음 게임 인트 에보. 애매한데 구경만 해볼게요. 일단은 예, 구경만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 모텔 나이트메어. 제가 또 모텔에 또 전문적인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서 바로 이거 한번 볼게요. 다음 게임. 섹시 키즈쇼. 아, 나도 섹시 키즈쇼 이런 거 잘할 자신 있는데. 시로 데모. 이런 다크 소울류 같은 거는 똥게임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 근데 썸네일은 이게 이 앞에 요거는 되게 잘 뽑힌 것 같은데 느낌 있게. 근데 안에 내용물이 좀 별로 같아서 구경해야지. 자, 다음 <laughs> 게임. 마이 호텔 시뮬레이터 버리고요. 버리고. 와우. 로스트 오피스 밀프. 아, 이게, 야, 이게 또 밀프에 대해 다양한 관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만 할게요. 다음 게임. 야단법석 레스토랑. 아, 요거 제가 데모 버전일 때, 아, G스토랑이구나. 아, 그래서 레스토레츠, 이렇게 되면 레스토랑이 아니라 레스토라츠로 읽어야 돼? 레스토레츠? 이런 식으로 읽어야 되나? G스토랑, 야, 번역, 이거 한글화 잘했네. 한글화 잘했으니까 봐준다. VR 지원, trash를 안 볼게요. 너무 징그러워서. 바이오, 보이드 트레인. 보이드 트레인? 약간 몬스터 길들이기 감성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몬스터가 이게 공룡 같은 게 있는데 구경 들어갈게요. 다음 게임 통. 아, 이거 약간 요런, 저 이런 건, 요런 감성 그냥 유튜브로도 잘 안 보는 감성이어서 저는 패스할게요. 중세계 술집 이야기. 제가 또 한때 중세에서 그, 아시죠? 그건 중세가 아니구나. 그거는 서부구나. 제가 또 한때 짱구의 그 석양 그 영화 스크린 들어가서 영화에서 막 그 하는 거, 떡잎말 방법인데 빠이야 할 때 거기서 저도 같이 제 6의 멤버인가 7의 멤버로 같이 했었거든요. 흰둥이 선배님 바로 아래에 있었거든, 내가. 그랬었는데 아주 이건 중세니까 패스. 마이 리틀 포니, 오케이, 패스. 패스. 이건 뭐죠? 패스. 패스. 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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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 이런 거 이거 재밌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걸, 아, 일단 나 로그라이크, 약간 로그라이크 태그가 있으면 약간 보게 되네. 레트로 버리고. 근데 너무 재미없어 보이면 버리긴 해. 중성화 마스터. 중성화 마스터인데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이래요. 야, 네이밍 레전드구만. 근데 이거 내가 가양이래. <laughs> 고양이 강아지까지는 알겠는데 막 기린이나 염소, 젖소, 암소, 암탉, 숫소 막 이런 애들도 그걸 하나? 중성화를 하나? 큰 애들도? 야, 코끼리는 중성화 하면은 죽는 거 아니야? 코끼리 같은 애들은? 말이나? 걔네들은 내가 알기만 해도 그냥 사이즈가 어마무시한데 이거 없으면 균형을 못 잡는 수준 아니야, 걔네들은?
어쨌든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로보캅 퍼즐. 오케이, 버리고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게임 뭐가 나왔는지 한번 싹 핥아봤고요. 이제 다음으로 제가 이제 게임 상세 페이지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자자자자자. 첫 번째 게임. Trying to Blindness. Oh, trying to blind. Oh, 오케이. 귀로만 플레이하는 게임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들어볼게요. 아, 오른쪽. 앞에? 아, 이거 그거네.
하나.
뭐야, 깜짝아.
절대 눈가리개를 벗지 않는다.
한국 게임이네요? 진짜 뒤질래? 이거 왜 한국어로 안 해놨어?
발소리 씨에게 붙잡히지 않는다.
아, 도망쳐야 돼? 야, 이게 보는 맛이 있을까? 게임이?
셋. 부적 5장을 전부 모은다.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떻게 모아?
Cling to Blindness.
아, cling이네? 야, 실링으로, cling이 아니네. 아, 뭐야? 아, 그러네. 여기 L이네. 아, 뭐야. Cling이네, cling. 아, 난 또 클링토니스 막 이렇게 읽힐까봐, Cling to blindness인데, 잘못 읽힐까봐, 실링 to blindness를 읽었었는데, 뭐 개소리야, 이건 또.
반드시 눈가리개를 착용하고 플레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개소리세요. 아, 이렇게 발자국이 뜨니까, 그러니까 눈을 감고 플레이하라 이거잖아. 야, 그럼 스트리머들은 이거 캠방이 아니고서 할 이유가 없겠는데? 보는 맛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서 더빙도 이렇게 해주고. 아, 뭔 느낌인지 알겠다, 게임은. 이게 화면적 요소는 이게 여러분들이 보는, 이게 보는 보이는 화면이 이거고, 이게 보이는 화면이고, 이제 대사 칠 때 대사 읽고, 이제 눈을 뭐 안대를 써달라 하거나 그럴 거야, 아마. 아니, 처음부터 안대를 쓰고 플레이 하거나. 이제 그때부터 뭐 WASD로 그냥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근데 약간 한국 게임이라서 약간 정은 가는데, 근데 이게 한글화가 여기 왜 안 돼 있어서 정보창 이런 거에. 어? 한번 볼까요? 무난하게 할만하다. 6,000원을 내고. 진행이 신선하다. <laughs> 너무 욕을 많이 막았. 나보다 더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저도 이런 그 눈이 즐겁지 않은 게임을 그렇게 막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패스할게요. 다음 게임. 오랄보로스라는 게임이고, 뭐야 이거.
패스할게요. 자, 다음 게임. 위장자. 이는 위장을 핵심으로 하는 4에서 6인용 대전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빨강과 파랑 팀으로 나뉘어 NPC 속에 잠입합니다. 각 팀은 NPC의 행동을 따라하며 정체를 숨기고 상대 팀원을 모두 찾아내서 제거하는 동시에 자신이 발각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뭐 이게 팀전이야 이게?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상대한테는 그냥 저 곰돌이로. 허허허, 눈치. 야야야야야야야. 눈치 깠냐? 오! 쉣. 아, 야, 이거 재밌겠는데? 칼 쏘고 총 쏘면, 야, 칼총은 좀 재밌겠는데? 오우! 야, 그럼 처음부터 막 죽여도 되는 거 아니야? 의심이 가는 애만 죽이는 거지? 페널티가 있겠죠, 뭐 잘못 죽이면? 오! 잠수도 해. 레전드. 아, 재밌겠는데? 팀게임 하면 재밌지. 3대3 팀게임 같아요. 4대 2대2나? 아, 재밌겠네. 아유, 아, 요런 건 또 재밌지. 그냥 그 숨바꼭질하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대결을 한다는 게 굉장히 또 재밌는 요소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물에서 막 이렇게 잠수도 하고 막 뒤치 친다는 게, 예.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저 생각에는. 근데 이게 버그 같은 것만 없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추천하겠습니다. 야, 합격 드릴게요. 재밌을 것 같은데? 평가가 아직 없어. 아, 부활도 되고. 아, 3명 중 1명만 총을 가지고. 연막탄도 쓸 수 있어요. 아, NPC 잘못 죽이면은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 이제 그 무기를 쓸 수가 없다. 승리 조건. NPC를 처치하여 폭탄을 특정 NPC 처치하여 폭탄 획득한 후 설치하고 폭파까지. 아니면 파란 팀 모두 죽이기. 아니면 그리고 파랑 팀은 공격과 수비가 있고요. 폭탄을 획득하고 설치하는 걸 막아야 하고, 아니면 그들을 모두 죽이면은 된다. 그리고 설치한 경우 해체까지. 뭔가 결국엔 3명이니까 3명만 죽이면 되는 거라서 난이도가 있을 듯 없을 듯 밸런스가 맞을 것도 같아요. 예. 오케이, 좋습니다. 요거 위장자라는 게임 한번 보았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 게임 볼게요. 찜했니? 찜했어. 다음 게임. 캐츠 카우스. 냐냐냐냐 냐냐냐냐 이이 오 이 아 이 오 이 이 아 이 어 이 아 이 어 이 이 아 이.
귀엽네. Cute하네요. So cute. 뭐 밖으로도 해주고, 밖으로 좋고 깨버려주고. 어, 이, 아, 이, 어, 이, 아, 이. 어, 이, 아, 이, 어. 주인도 있어. 수염은 깎으셔야겠어요. 오케이. 뭐 귀여운 고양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고양이 쪽은 아니라서 제가 사람이, 예, 제가 고양이 상은 아니라기도 해서 패스하고요. 이건 뭐죠? 이것도 한번 구경을 하려고 데려왔는데 애매한데 일단 Into Evil이라는 게임이고 Hotline Miami, 그리고 Cross Dark Soul, Great Sword, 악마, minigun, 최대 4명의 플레이 멀티인가봐요. 과연 준비가 되셨을까요? 저는 안 됐는데요. 이렇게 4개의 플레이어가 있고 멀티가 된다. 일단 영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오, 약간 top view네. 아, 근데 난 이런 거 너무, 어우, 징그러워. 아, 너무 분위기가 너무 그 던전틱이야. 재미가, 아우, 뭐야 방금. 인간지네 뭡니까? 아, 재미가 있어 보이긴 한데, 어우, 이게 방금 너무 그 일러스트들이 좀 제가 좋아하는 그런, 저는 이런 dark, 암울암울한 이런 분위기를 조금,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저도, 예, 이런 게임 플레이를 별로 안 하기도 해가지고, 아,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좀 밝은 분위기, 약간 그, 세피리아냐? 최근에 좀 나왔던 게? 덩그리드냐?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나오면은 조금 더 흥미를 가졌을 것 같은데, 아, 조금, 예, 분위기가 저랑 좀 취향이 안 맞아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케이. Motel Nightmares. 불길하고 잊혀진 모텔에 갇힌 당신은 각방을 따라 도사린 악몽과 어두운 비밀을 파헤쳐야 합니다. 모텔 나이트메어스는 미스터리, 긴장감, 그리고 음산한 분위기로 가득한 1인칭 심리 공포 체험입니다. 보겠습니다. 얼마나 무서울지 내가 판단해 주겠어.
Another night, another hopeless journey.
이거 무조건 자막 깨진다.
I hope this time I'm not coming in vain.
근데 영어라서 자막 안 깨지겠다.
I'm starting to get tired of every motel being just an empty promise.
영어에서 한글은 자막 안 깨질걸? 아, 깨지겠다. AI 돌려가지고. 이런 거야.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완전 그 모텔방에서 뭔가 즐기는 게 아니네. 아, 완전 모텔방이 아니네. 아, 나는 완전, 완전 모텔방 기대했는데, 어? 젖은 침대, 어? 그런 거 기대했는데 약간 이상현상식 백룸식 뭐 약간 특이한 감성이네. 아, 좀 너무 내가 생각한 게 아니라서 아쉽네. 아, 모텔에서 일어나는 그 약간, 아, 약간 야리꾸리한 것도 있고, 하지만 또 무서운 요소도 포함되어 있는, 아, 그런 걸 원했는데, 아, 약간 미스터리한 감성 나면서, 아, 살짝 아쉽네요. 예, 아. 그리고 뭐 게임은 근데 뭐 깔끔하게 버그 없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약간 최적화 잘 되어 있을 것 같은, 그냥 텍스처가 깔끔해. 텍스처가 깔끔해가지고, 그리고 뭐 게임도 그렇게 재미가 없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9,900원. <gasps> 야, 이게 원래 16,500원에 팔려있어, 이 새끼들? 아, 이 사람들? 와, 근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 그 가격대긴 했네. 근데 이제 양심껏 이제 팔려야 되니까 9,900원에. 내가 볼 땐 원래 정가가 9,900원이 맞아. 해봤자 12,000원 정도? 퀄리티가? 그런데 저는 안 할게요. 저는 뭔가 이게 제가 생각한 게 아니니까 확 식어버려가지고. 아, 식었어. 방금 또 식었어, 나. 이게 살짝 식어버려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게임. 시로. 어린 시절 우리의 꿈은 밝고 순수했지만 쉽게 깨졌다. 성장한다는 것은 타협을 배워야 한다는 뜻이고 그때마다 빛은 조금씩 희미해진다. 누구도 삶이라는 싸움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도 자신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진정한 힘을 발견할 수 있다. 멋진 말이에요. 와, 마다이 까버리네 그냥. 격투가네, 격투가. 그리고 뭐야, 방금 뭐 이상한 걸. 아이고. 야, 진정한 힘을 발견 제대로 하셨네. 패스할게요. 다음 게임. G 야단법석 G스토랑 레스토레츠 한번 보겠습니다. 멀티게임인 것 같아요. 중세 레스토랑을 쥐들과 운영하자. 요리하고 손님에게 던지고 전설의 쥐 셰프가 되어라. 한번 보겠습니다.
Mushroom soup, let's go, let's go. Well, I made chocolate.
볼게요.
Yo, this is our restaurant, let's go.
Right. Let's go.
Yeah, that's mine, bro.
약간 라따뚜인데? 레따뚜이스?
Damn, this game is actually fire.
레따뚜이스?
Gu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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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ests are waiting. Go, go, go.
까가가. 아, 쥐들이 요리하는 거야?
Catch, bro.
쥐스토랑이네, 진짜로?
Yeah.
이야.
You cooking or are you napping over there?
고블린한테 주네, 요리를.
Oh, come on.
설거지도 하고요.
Yo, this kitchen's about to go crazy.
Crazy.
뭐야?
Man, I can taste it.
Taste it. Oh, practice.
Let's make some cash. Whoops, time to work, you cheeky monkeys.
어허, 이런 식으로. 약간 다양한 요소가 있네요. 재미가, 그래도 뭐 친구들끼리 하면 재미가 있을 수도, 라는 생각이 드네요. 나쁘지 않다. 순수 재미가 있다. 일단 쥐들이 캐릭 디자인이 잘 뽑혔네. 쥐들이 디자인 잘 뽑혀가지고. 근데 손님이 살짝 감다디. 손님이 막 이러는 거 좀비 막 고블린이 살짝 감다디인 것 같긴 한데. 손님이 살짝 감다디긴 한, 야, 역병쥐 뭐냐 방금? 초록쥐 뭐야 이거? <laughs> 역병 걸린 쥐 뭐야 이거? 조금 아쉽긴 한데 14,960원. 역해 예쁘네. 로그라이크 감성도 있나봐요. 뭐 다양한 또 뭐가 있고요. 재미가 있을 것 같, 뭐야 이거? <laughs> 잠시만. 엥? 주방일 해본 사람으로서 여태 요리 게임 중 가장 완벽함. 대부분 게임은 레시피가 간단하고 요리도 딸깍이었는데 진짜 레시피를 외워야 하고 어려운 요리일수록 레시피도 복잡하고 다양하고 요리 과정도 타 게임보다 손이 많이 가서 간만에 몰입해서 게임했다. 아, 진짜 요리를 퍼펙트하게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예. Real cookings. 아쉬운 건 멀티 서버는 없어서, 아, 로컬 멀티, 로컬만 가능하다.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했다고 하네요. 아, 진짜 주방이라는 것 같아서 몰입된다. 아, 진짜 재밌다고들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재미있어 보이긴 해. 근데 이제 친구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은, 예. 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랙잭도 하네. 재밌겠다. 근데 14,960원을 혼자서 하고 이 돈 내고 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친구들끼리 한다 그러면 살 정도? 예. 그 정도라고 생각이 돼서 저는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자, 다음 게임. Void Train이라는 게임이고요. 차원을 횡단하는 급행열차의 승무원이 되세요. 미스터리한 생명체, 적, 장소들로 가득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세요. 열차를 업그레이드하고 customize하여 새로운 재료를 모으고 더 좋은 무기를 제작하세요. 솔로로 플레이하거나 최대 4명의 플레이어들을 모아 온라인 협동 모드를 플레이하세요. 어허, 멀티가 되는 생존 게임이라, 오픈 월드 생존 게임이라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줄이고요. 스타트. 처음부터. 망치 모션 좋고요. 총도 쏩니다. 좋아요.
Well, welcome to the void, engineer.
그래픽, 아니, 이 텍스처도 깔끔합니다.
You start with this, but you will upgrade by looting and crafting to explore the deepest corners of the void, solve its puzzles, and face obstacles and mythical creatures.
와, 열차를 일단 만들어요. 잠시만, 날아다녀요. 아, 자원을 이렇게 수집하는 요소 있고요. 토템도, 사원도 있어요. 퍼즐 요소도 있고요. 와우!
Just, be Careful. And mind your step.
오메세. 열차를 운영하는 게 목적인 것 같긴. 달린다. 뭐야?
You want this kind of adventure?
터져버리는데요?
No way.
아이고, 열차 사라져빗네.
You must run along the rails of fate to find the clues.
아, 맵도 탐험을 합니다. 어? 단서를 찾고 퍼즐 요소도 있고요.
Why are Ouflemo so important?
귀여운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 뭐야?
And what is the void?
와,
Don't do anything stupid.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아이고, 가버렸는데?
I got you. But the story will go my way, because the world shall collapse.
뭐야? 나 신발이 돼버렸? 와, 아, 재밌겠다.
And enemies are on your tail.
와, 뭐야? 어?
You'll need something powerful to fight back and stop them all.
아니, 싸움도 해. 약간 맵 탐험도 하고 저렇게. 약간 raid 감성도 있고요.
Just don't tell me.
와, 뭐야? 저런 요소도 있어? 아, 재밌겠네. 뭐 앞에 저 귀요미들이 총도 쏜다.
Okay, you choose your adventure.
아, 재밌겠네, 이 게임.
But it will be epic anyway.
와, 이무기 뭐야, 이무기? 아, 재밌겠네. 우주 은하철도 999잖아, 이게 한마디로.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999, 은하철도 999. 아, 재미있겠다. 재미있겠는데, 아, 22,000원? 이게 완벽하게 그 믿음이 가는 느낌이 아닌데, 근데 최적화나 버그 좀 있을 것 같은데, 초반이라. 평가 좀 볼게요. 자, 일단은 좋은 거 보고서 나쁜 거 하나씩 읽어볼게요. 0.6시간은 버리고 10시간 이 사람 거 읽을게요. 아, 근데 옛날 평가인데? 사지 마세요. 25년도 평가. 멀티 불편하고 컨텐츠 잡아늘리기. 아, 생존 게임에 대해 잘 모른다. 뭐가 되게 많은데? 되게 많은데? 그냥, 야, 밸런스 패치 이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생존 게임 마니아들은 조금 별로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순수하게 가볍게 light user들은 재밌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은 노가다가 싫다고 하는 게 아닌데 얘는 평가도 제대로 읽지 않네. 오케이, 일단 알았고. 그래도 재밌게 하는 것 같아. 앞으로 기대된다. 야, farming은 재밌는 거지. 원래 생존 게임은 farming하는 맛이라서 그 외의 것들이 근데 farming하는 맛이 있어야 돼. 그래서 아, 레프트의 기차 버전. 아, 잠시만, 34,000원이요? 원래 34,000원이었어. 이거 할인한 거야 지금? 맞네. 이거 34,000원 내긴 아깝다. 그건 맞는 것 같아. 다시 볼까?
Well, welcome.
지금 사면 딱이 좋을 것 같긴 하다. 지금 사면 딱이야. 내가 볼 때 지금 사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최근에 또, 산 게 있어가지고 이것까지 사기엔 조금 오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이거 creature들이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정식 출시를 했네 이번에. 아, 그럼 완전 최근 평가를 한번 볼까요? 근데 없을 것 같은데 완전 최근 평가는 지금 복합적이야. 날짜 범위스, 플레이 시간스, 표시스, 최근스, 최근 11월 1일 비추. 이건 별로, 이거는 파밍 싫다는 건 별로고. 근데 반복적이라는 게 약간 그 목적이 없나? 게임 스토리에? 아, 평가가 너무 안 좋은데? 아, 맵이 별로다. 약간 파밍을 하는데 파밍하는 맛이 안 난다는 느낌일까요? 잘은 모르겠는데, 뭔가 진짜 라이트하게 즐기고 빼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저도 그 완벽한 파밍 그 맛있는 느낌이 들지는 않긴 해요. 예, 그래서 패스할게요. 예, 저 그리고 돈도 없어요. 패스할게요. 자, 다음 게임. 폴리는 떠났어요. Polly's Gone. 아, 폴리곤. 현 액션 RTS의 슈팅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실종된 폴리를 찾기 위해 도전적인 레벨을 통해 양떼를 이끌어야 합니다. 다양한 환경을 탐험하고 적을 물리치며 생존 모드에서 기술을 테스트하세요. 볼게요. 뭐죠? 아, 멀티게임인가요? 아, 요런 감성. 아, 이해했다. 여러분들 뭔 감성인지 아시겠죠? 예. 이거 어렸을 때 모바일 게임으로 저 혼자 해봤을 그런 감성이라서 바로 빠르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았고요. 새로운 게임 나왔을까요? 안 나왔죠? 오케이, 안 나왔네. 이거 뭐죠? 오케이, 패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게임 상세 페이지 보는 시간 가져보았고요. 아, 마지막 코너, 제가 이제 합격을 드린 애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보는 그런 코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먼저 무료 게임부터 보겠습니다. 어? 없다, 얘들아. 오늘의 무료 데모 버전 게임은 추천드리는 게임이 없네요. 네, 여긴 없고요. 다음 찐목록 보겠습니다.
여기가 진짜 백이지. 자, 보시면은 오늘의 게임은 바로 위장자. 이 친구 하나만 남았네요. 저도 이 친구는 약간 재미 요소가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요. 최대 4인에서 6인까지 멀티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숨어만 있어서 막 숨어있는 애를 찾는 게에서 끝난 게 아니라 약간 액션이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이 친구를 추천드리고요. 어떤 게임이냐면은 자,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막 총 들고 막 그냥 뭐 폭탄 설치하고 뒤에서 도끼로 빠다 때려버리고 그냥 후갈겨버리고 잠수했다가 푸슉 나와버려가지고 엄마야 뭐 신대로 야! 다 죽여버리는 그런 감성이 있어가지고 병맛, 액션, 코믹, 유쾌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친구 위장자라는 게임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게임 탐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아쉬운 게임이 하나 있긴 했죠. 아까도. 정말 아쉬운 게임이 있었는데 그 생존 게임이 너무 아쉬운데 생존 게임 그 보이드 트레인이라는 생존 게임이 너무 아쉽지만은 예, 그 친구는 아직 제가 그 친구를 추천할 시간에 이제 언젠간 나올 서브나우티카 2를 추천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네, 그 친구는 약간 오늘은 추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오늘의 게임 탐방 해보았는데요. 아, 그러면 너무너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휴바.